꿈이었군.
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6개의 게임을 모두 이긴 분들께는 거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.
카메라를 바라보세요. 스마일.
존, 형.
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324번 탈락.
병신 걸렸네.
그동안 즐거웠어요.
죽게 될지도 모르잖아요.
안 돼!
제발 그만해. 나 무서워. 이러다가는 다 죽어.
자, 나를 죽여라.
미안하네.
당했군.
살라딘이 위험해.
빨리 도와줘!
알겠습니다, 살라딘.
내가 아이언맨이다.
이젠 저도 용기를 내겠어요.
안 돼!
좋은 왕이 돼야 한다.
안 돼!
죽인다.